저 방송 좀 할게요. <laughs> 네, 도반 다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베리베톨라. 얘는 블랙 야크보다 이 하얀 야크가 훨씬 더 예쁜데요. 오. 이게 원래 물로 이 마니차를 돌려야 되거든요. 돌에다가 불교 경전을 새겨놓은 마니석을 이렇게 벽체로 만든 거를 마니월이라고 합니다. 오늘 키로수가 19.08 킬로 걸은 거로 돼 있고요. 물소리가 아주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아주. 자, 안녕하십니까 Ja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샤브로베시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돌아가는 날인데 이틀을 여기서 잤는데 설산을 아직 못 봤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설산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설산 쪽으로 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산 위에서 폭포처럼 지금 계곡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꼭 눈이 쏟아지는 것 같은데 저게 지금 계곡입니다. 소리가 엄청나죠? 강진곰빠 위에 있는 풍경입니다. 아직도 구름이 엄청 많아요.
네, 이틀 동안 묵었던 노린 게스트하우스를 이제 떠납니다. 여기가 보니까 한국 분들이 엄청 오시더라고요. 안에 dining room 밥 먹는 데 가면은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남겨놓은 흔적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전에는 없었는데 은행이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은 프라부뱅크라고 카트만두에도 있는 은행인데 은행이 생겼고, 저 앞에 보시면은 ATM기가 <laughs> 생겼어요. 돈 안 갖고 오셔도 돼요. ATM기로 돈 뽑아서 여기서 돈 쓰셔도 됩니다. 아무튼 이제 저희는 하산 시작합니다. 오늘은 라마 호텔까지 갑니다. 네, 강진곰빠를 뒤로하고 라마 호텔로 출발했습니다.
따라온 강진곰빠가 구름에 휩싸여서 안 보여요. 구름 정말 많습니다. 소들이 영리한데요. 알아서 길을 비켜줘요. 지금 봐봐요. 제가 가니까 산 쪽으로 비켜요. <laughs> 경계심이 많은 거겠죠? 벌써 사라졌어. 가축들이 밑으로 내려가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다니는데 되게 불편합니다. 저기 뒤에 큰 바위가 하나 보이시죠? 저 밑에 카페가 있는데 저기서 드립커피를 팔더라고요. 올 때 보니까 한 잔에 400루피, 4,000원입니다. 일명 바위 옆에 있다 그래서 하드락 카페입니다. 하드락 카페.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은 보건소입니다. 랑탕 보건소. 급하게 약이 필요하면은 이 랑탕 빌리지 내려와서 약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네, 랑탕가운, 랑탕 빌리지 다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이 첫 집에 다 들어가네요. 요 집에 지금 다 모여 있어요. 내려온 사람들이. <laughs> 아마 저희도 글로 갈 것 같습니다. 네, 12시 30분 점심 먹는 롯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고 라마호텔로 갈 예정입니다.
점심 먹고 하산했는데 지금 여기 지금 리버사이드 도착했어요. 현재 시간 4시입니다. 근데 지금 우비를 썼는데도 비가 쫄딱 젖었습니다. 비 맞고 계속 우중산행을 해가지고 중간에 카메라를 켜지 못했습니다. दाइ, यो लामा होटेल यहीँबाट कति टाइम लाग्छ? अब 1घन्टा. 네, 여기 리버사이드에서 라마 호텔까지는 다시 1시간 정도 더 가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이 아마 가장 많이 걸을 것 같네요. 당나귀가 도착했어요. 당나귀가 도착해갖고 지금 짐을 풀고 있는데 와, 무지하게 많습니다. 계속 풀고 있어요 지금. 저기 지금 당나귀들이 쉬고 있죠? 저기서 짐을 다 내린 거예요. 계속해서 지금 당나귀가 오고 있어요. 비 오는데 얘들도 고생입니다. 지금 차 한 잔을 마시고 4시 반쯤 라마 호텔로 출발했습니다. 화면은 지금 밝아 보이는데 되게 지금 어둑어둑해지고 있어요. 해 떨어지기 전에 라마 호텔 들어가려고 지금 빨리 지금 재촉하고 있습니다. 라마 호텔 도착하면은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JaTV 시청자 여러분, 비가 지금 추적추적 내리는 가운데 지금 라마 호텔 도착하고 있습니다. 오늘 몇 킬로 걸었는지 몇만 보 걸었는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이 최고 많이 걸었을 거예요. 거기다가 비까지 맞아갖고 체력 소모가 컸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곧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시간 5시 40분이고요. 라마 호텔 도착했습니다. 오늘 많이 걸었네요. 39,835걸음 걸었습니다. 거의 4만 보 가까이 걸었고요. 키로수는 30.6킬로. 오늘 랑탕 트립 중에서 오늘 제일 많이 걸었어요. 피곤했습니다. 아주. 오늘 다 마쳤고요. 여기서 오늘 자고 샤브로베시로 넘어갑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Killing, morning, ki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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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ing.